이천이십오 년 격동의 한 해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크고 작은 일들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삶이었지만 세월은 또 한 해를 덮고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의 꿈과 비전과 미래를 향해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미주 한인 동포 여러분, 과거는 잊고 새로운 미래를 향한 새 출발에 함께할 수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새로운 꿈과 비전으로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부족한 사람이 이천이십육 년 우리 시카고 지역 한인 목회자 협의회 회장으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십삼 년 전 시카고 지역의 목회자 연합회 회장을 역임했고 이제 내년에 공식 은퇴라고 하는 그러한 과정에 남아 있는데 시카고 지역에 이제 세대 교체가 시작됨으로 이제 젊은 목회자들이 목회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많이 적응이 되지 않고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아서 힘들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소통하는 과정에서 이천이십육 년은 좀 더 이제 역사가 있고 시카고에 오래 사셨던 어르신이 우리 목회자들과 교회와 우리 미주 한인 사회에 조금 교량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논과 결정에 의해서 제가 마지막 이렇게 이 중책을 맡게 되어졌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세대 간의 통합, 화합, 또 새로운 시대의 젊은 목회자들에 대한 비전과 꿈을 이렇게 힘을 실어주고 또한 우리 미주 동포사회의 모든 사람들에게 새로운 목회자라고 하는 것은 사실 영적인 그 지도자, 종교적인 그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의 역량이 많은 영향을 이렇게 끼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기에 이런 지도자들을 이렇게 잘 역량을 더 잘 발휘해서 저들을 통해서 우리 미주 동포 사회와 또 교계의 아름다운 또 결실을 맺고 또 좋은 결과들을 창출할 수 있는 이런 어, 계기를 그 도약하기 위한 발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어, 미주에 있는 모든 교회들 또 우리 시카고에 있는 지역에 있는 교회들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어, 참 우리의 조그마한 이 섬김이 어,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에 영향을 미치는 좋은 하나의 시금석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우리가 곧 사실 저는 늘 그런 생각하기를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사람이 해외에 나와 있는 저희들이다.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 한국을 더 빛나게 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기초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시작하려고 합니다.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이천이십육 년 모두가 기대하는 것 이상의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힘써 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